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또는 이스라엘에서 나그네로 사는 외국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이든지 제 자식을 몰렉에게 제물로 준다면 그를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 그 지방 사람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 몰렉 제사, 인신 제사에 대한 형벌이 돌로 쳐 죽여야 되는 것으로 결론 짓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읽게 되는 이십 장의 본문은 십팔 장과 또 십구 장에 등장했던 하나님의 금지 법률들의 결과적인 처벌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읽는 본문은 사실상 이제 십팔 절과 십구 장을 재진술하는 내용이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최종적 결과와 심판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함과 정결함, 강력한 주문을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나도 바로 그런 자에게 진노해서 그를 자기 백성에게 끊어지게 하겠다. 그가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나의 성소를 더럽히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아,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지방 사람이 자식을 몰렉에 준 자를 눈 감아주고 그 사형에 처하지 않게 되면 직접 그와 그 가문에는 진노를 부어서 그는 물론이고 그를 따라 몰렉을 섬기며 음란한 짓을 한 자들을 모조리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겠다라고 어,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어, 어느 누가 혼백을 불러내는 여자와 마법 쓰는 사람에게 다니면서 그들을 따라 음란한 짓을 하면 나는 바로 그 자에게 진노하여서 그를 자기 백성에게 끊어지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우리가 함께 살펴봤었던 것처럼 이 음란한 짓이 어, 단순히 이제 표현 자체가 음란한 짓으로 표현됐을 수도 있지만 어, 당시의 제사라고 하는 것이 이 성적인 교합이 어, 포함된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 혼백을 불러내는 여자, 마법 쓰는 사람에 에, 통해서 이루어지는 어, 그들의 성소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성교의 과정들, 또 뭐 동성애적인 것이라든지 수간에 대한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벌어졌으리라고 우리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음란한 짓과 연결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어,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끊어지게 되는 그런 어, 과정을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므로 너희는 몸가짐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이게 이제 어, 주제인 거죠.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어, 구별된 삶, 섞이지 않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 거룩한 삶으로 정결한 삶을 어떻게 살아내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읽고 있는 거죠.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내가 정한 규례를 지켜서 그대로 해야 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한 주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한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 어, 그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하였으니 그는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아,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아내 곧 자기 이웃집 아내와 간통하면 간음한 두 남녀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제 부모 공경에 대한 이야기와 이제 십계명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는 것인데, 십구 장에서 등장하는 십계명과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도 그것을 범하게 되었을 때에 어, 죽게 되는 이런 최종적 결말을 맞게 되는 것을 경고하고 어, 있습니다. 어, 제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한 자는 아버지의 몸을 부끄럽게 한 것이고 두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시아버지가 며느리와 동침하면 둘 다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 그들이 한 짓은 망측한 짓이다. 그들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어, 또 이제 동성애에 대한 경고도 등장하죠. 남자가 같은 남자와 동침하여 여자에게 하듯 그 남자에게 하게 되면 그 두 사람은 망측한 짓을 한 것이므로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 그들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남자가 자기 아내와 함께 아내의 어머니까지 아울러 취하는 것은 악한 짓이고 남자와 두 여자를 모두 불에 태워 처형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만 너희 안에 역겨운 짓이 다시는 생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의 유산 자체를 문란하게 만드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경고와 어, 금지로 우리가 읽어볼 수도 있습니다. 어, 남자가 짐승과 교접하면 사형에 처해야 되고 짐승도 죽이라고 이렇게 수간에 대한 것들도 경고하고 계시고요. 여자가 어떤 짐승에게 가까이에서 그것을 교접하면 너희는 그 여자와 짐승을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 여자와 짐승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제 계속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이 십팔 장에서 이십 장에 등장하는 아, 이런 금지의 어, 법률들이 단지 도덕적인 법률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 거룩한 삶을 위해서 어떠한 구별됨과 주변의 민족들과 어, 구별됨, 구분됨, 아, 또 정결함, 그리고 이 도덕적으로 더욱더 우월한 모습을 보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하면서 본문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민족이 저질렀던, 가나안 사람들이 저질렀던 죄와 또 잘못된 방식의 삶의 패턴들을 완전히 벗어나서 구별되어서 어, 그들의 것들을 조금도 수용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을 온전히 요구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삶을 살지 못했을 때의 결과물이 이렇게 처형과 죽음, 사형으로 연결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이 본문 가운데에서 이제 어, 나타나는 여러 가지 사형의 제도들을 지금 우리의 시점에서 어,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것보다는 이것을 확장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문제들에서 피하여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사형에 처해지지 않을 만큼의 죄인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율법이 보여주는 기능이 우리가 얼마만큼 심각한 죄인인가를 떠올리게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오늘 이 본문에서 등장하는 어떤 간음과 사형에 처해질 만한 그런 법률들을 예수님께서는 더욱 더 극적으로 생각만 해도, 마음에 품기만 해도, 분을 내기만 해도 살인과 간음의 죄를 범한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그렇게 적용을 하셨었어요. 그렇다면 그 예수님의 적용에 따라서 오늘의 이 본문에 나오는 사형의 그 목록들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적용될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심각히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가 이렇게 죽어 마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받은 죄인으로서 지금 여전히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은혜 안에 머물 수 있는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그 거룩과 정결의 삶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그 길들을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의 바탕 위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죄악된 삶인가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내가 그 땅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공하시는 천국의 삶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죄의 조건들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서 정결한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정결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가 죄인된 삶임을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죽어 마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을 살아가오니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오늘 정결하고 거룩한 삶으로 온전히 살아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